제가 출산을 한 지 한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이 바지를 안 입고 일반 바지를 입으면 여기 지금 솔직히 난리 나요. 근데 관리는 하고 있어요. 근데 어떻게 그래도 저거는 죽어도 안 빠지는 걸. <laughs> 배 보세요.
와, 되게 높죠?
이거거든요.
일단 길이가, 길이로서 한 번을 보정받을 수 있고, 이 짱짱한 두 겹의 이 원단으로 한 번 더 보정을 받아보시는 거고, 근데 저도 입고 있지만 하나도 불편한 게 없거든요.
와.
어, 답답한 게 없거든요.
불편한 게 없어요. 정말 어, 움직여도 너무너무 편하네.
음, 음, 음.
매끈매끈 매끈해.
네.
아, 그리고 저는 이 허벅지 안쪽 있잖아요.
안쪽 쪽, 그죠? 안쪽 살.
아까는 바지가 꽉꽉 껴가지고 요런 부분에 탄력도 떨어지면 여기 울룩불룩.
응. 네네.
근데 그냥 매끈하잖아.
네.
그리고 요렇게 니트를 입더라도 아까는 빠듯한 반면에 여기는 이렇게 헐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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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렁. 원래 이 옷은 가오리 스타일의 니트는 요렇게 입는 거 아니겠어요? 고객님, 어, 출산한 지 육 개월, 관리도 하고 있지만 팬츠 하나로 저 쉐이퍼, 지금 뭐 보정 팬티 아무것도 아니고 지금 요거 하나, 바지 하나로 지금 보시면 이렇게 늘씬한 라인.
음. 네.
출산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도 충분히 저랑 마찬가지로 만들어 보실 수 있는 라인, 바지면 가능한 거니까. 자, 저희 지금 오백여 분 동시에 주문하시는데 역대급 혜택.
네.
남은 시간 이십사 분. 블랙 컬러 보신 거고요.
네.
지닌 씨 스타일도 고객님 보시면 와, 이거 해야겠다 싶으실 거예요.
데님, 청바지. 저희가 제일 많이 입고 다니는 게 블랙하고 데님하고 <laughs> 진짜 제일 많이 입고 다니는데, 저는 약간 좀 진한 청 데님, 찐청 데님이에요.
음. 네네. 맞아요.
근데 연한 것도 있고 진한 것도 있는데 고객님 진짜 리얼 데님 같죠?
음.
이렇게 하고 있으면 완전 그냥 주머니에 손을 넣어야 될 것만 같은 그런 리얼 데님.
아니, 이거 다 워싱 보세요. 이런 느낌 보세요, 다.
다 기가 막혀. 근데 안쪽으로 가보면 배가 여기까지.
어.
배꼽 다 덮고 다 덮고 다 덮고 여기까지 싹 다 덮어줘요.
웬일이야. 네네. 어.
전체적으로 요크절개 다 리얼처럼 다 들어가 있고 탄탄하게 잡아줄 수 있을 정도로 신축성 너무너무 좋고요, 고객님.
음.
그러면서 이 안쪽에도 다 어, 뒤집어서 꼭 보여드려야 되는 게 다 루프 기모가 다 들어갑니다.
음, 음. 네. 어.
발목 끝까지 다 들어가기 때문에 너무 따뜻하게 입을 수 있고요. 허, 바지가 너무 편하니까 이거는 뭐 본딩도 아니고 막 그런 것도 아니잖아.
네. 어, 어.
너무 편안하게 정말 날씬하게 신축성 좋게 입을 수 있는 바지 딱 이 바지예요.
네네. 어, 고객님 제가 직전에 이제 일반 블랙 바지 평상시에 제가 입던 거랑 비교를 해서 좀 보여드릴 텐데, 아, 아마 보시면, 아, 출산했구나, 아, 배가 좀 있구나 아실 거예요.
<laughs>
특히 이런 니트, 이쪽 부분 붙는 이런 니트 부분 이제는 어, 배가 감당이 안 되는데 얘가 지금 배가 완전히 매끈해졌잖아. 이 올라온 높이 한번 보세요. 비교가 될걸요, 확연히?
그러니까요. 지금 보면 싹 다 아예 다 감싸지면서 되게 커버가 전체적으로 다 되니까 근데 되게 날씬해 보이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이 통도 뭔가 준 느낌도 들고 그러면서 골반 부분도 하나도 안 불편해 보이고.
그죠? 어, 정말 편하네요.
예, 그죠?
그러면서 허벅지 안쪽도 이렇게 볼록 나왔던 살이 그냥 매끈해지는 거.
예. 네.
그래서 이런 니트 하나 입더라도 그냥 살랑살랑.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옷을 입었을 때가 되게 좀 예뻐 보이는 거지. 진짜 막 울룩불룩 나는 거 안 예뻐 보이잖아요.
그렇죠.
자, 지금 밑단도 민망하지 않은 선에서. 자, 남은 시간 이제 마지막 오 분.
네.
어, 프리 사이즈도 수량 완전 비상.
음.
구구 사이즈 매진 예상.
어, 저희요?
네네.
빨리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물량 많이 없어요. 네.
저희 지금 매진 나올 것 같아요.
음.
여러분 저희 둘 다 입은 사이즈가 프리 사이즈예요.
네.
오, 육육 입으시는 고객님이 프리 사이즈 선택하시면 되고, 자, 데님입니다. 헉, 청바지가 안에 들어있어.
음.
그죠? 너무 좋았어요.
네.
진짜 리얼 데님처럼 딱 이렇게 진짜 리얼 데님 같잖아요. 근데 역시나 딱 열어보면 <laughs> 배 뭐 다 덮어주고 다 신축성 너무너무 좋고 이런 부분 하나도, 여러분 이런 청바지 <laughs> 이런 데님 느낌이라서 정말 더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요.
어. 음. 네네.
워싱도 너무 예쁘게 딱 잘 들어갔죠.
음.
다리 라인 발목 끝까지 전체적으로.
맞아요.
자, 그런데 안쪽을 보시면 다 퍼가 루프 기모가 다 들어가 있으니까 따뜻하게 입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음. 네네. 어. 어. 네.
자, 여러분 데님 스타일 두 벌 다 들어가 있고 여기에
맞습니다. 음.